모든 것을 다 해결할 수 있는 이 만능 무기가 있으니까 다양한 증상에 그대로 갖다 쓸 수가 있는 거예요. 율리니 포괄적 인지치료법이 이것이든 저것이든 다 호환되는 게 바로 포괄적 인지치료법이에요. 이 증상이 해결되면은 아 그래도 또 이 증상이 남아있잖아. 이 증상이 남아있잖아. 이 증상이 남아있잖아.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 거하고 똑같아요. 그래서 이거 하나가 해결이 됐으면 아 제일 힘든 게 지금 현재 소실이 돼 있다. 그러면 어떻습니까? 즐거워야 되는 거죠. 당연히 기뻐야 되는 거지. 제일 힘든 것이 지금 안 나타난다. 총 세 번 전이가 된다고 생각을 해봐요. 제일 힘든 것이 전이가 됐어. 그럼 이거 정, 정복, 그럼 두 번째 정복됐어요. 세 번째로 가겠죠. 맞죠? 그럼 세 번째가 다 해가지고 현실 인정해가지고 어, 이 증상에 대해서 내가 다 해소가 됐어. 그러면은 어디로 갈까요, 이제? 아니, 해소가 됐으면 끝난 거죠. 해소가 됐는데 뭘 계속 어디 여기서 뭘, 뭘 있겠어요. 그냥 내 말대로 믿고 따라, 믿고 따라봐요. 내 말대로 하니까 되잖아요. 지금 현재 본인은 어떻게 하는 거하고 똑같느냐면은 우리가 달리고 있어요. 인생에 대해서 자꾸 너무 비교를 매 순간 매 순간 비교를 하다 보니까 마음이 불안할 수밖에 없어요. 불안하지 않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면 되느냐? 오 킬로미터를 뛰어야 되는데 백 미터를 뛰었어요. 어떻게 합니까? 지금 오십분의 일 중에서 겨우 오십분의 일밖에 안 했네. 그러다가 이백 미터 뛰면 어떻습니까? 오십분의 이 뛰었네. 오십분의 삼 뛰었네. 그러다가 일 킬로미터 뛰었어요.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이제 겨우 오분의 일을 안 내. 이 생각을 해요. 절반을 뛰었어요. 이 점 오 킬로미터 절반을 뛰었어요. 그러면 어떻게 또 생각합니까? 아직 반이나 남아있네. 아, 너무 힘들어. 이러니까 빨리 끝내야지. 이렇게 생각하다 보니까 어떻게 해요? 아, 마음이 괴로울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걸 해나가는 도중에 끝까지 괴로울 수밖에 없고, 결론은 어떤 것이 잘했을 때 본인 스스로한테 칭찬하고 감사하게 생각하고 어, 이만큼 했으니까 내가 잘했어. 이러한 것이 지속적으로 이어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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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뭐가 되느냐. 지금 현재 뛰고 있는 지금 현재를 즐길 수가 있어요. 뛸 때 백 미터 남았다. 앞으로 사 점 구 킬로미터를 가야 된다. 또 백 미터 뛰고 앞으로 사 점 팔 킬로미터 뛰어야 된다. 또 백 미터 뛰고 앞으로 사 점 오 킬로미터 뛰어야 된다. 사 점 사 킬로미터 뛰어야 된다. 앞으로 사 킬로미터 더 뛰어야 된다. 계속 이렇게 생각한다고 생각해봐요. 달리는데 삶이 얼마나 괴로운가. 본인은 다를 거라고 생각하겠지만 지금 현재 그렇게 뛰고 있어요. 이 증상이 해결되면은 아 그래도 또 이 증상이 남아있잖아. 이 증상이 남아있잖아. 이 증상이 남아있잖아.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 거하고 똑같아요. 그래서 이거 하나가 해결이 됐으면 아 제일 힘든 게 지금 현재 소실이 돼 있다. 그러면 어떻습니까? 즐거워야 되는 거죠. 당연히 기뻐야 되는 거지. 왜냐하면 이제 남아있는 증상들도 율리니 포괄적 인지요법으로 종결할 수 있다는 증거를 찾았잖아요. 그러니까 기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어떤 것이 잘했을 때 본인 스스로한테 칭찬하고 감사하게 생각하고 어, 이만큼 했으니까 내가 잘했어. 이러한 것이 지속적으로 이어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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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뭐가 되느냐. 지금 현재를 즐길 수가 있어요. 그러면서 뭘 해야 되느냐. 자기 반성과 경계를 지속적으로 꾸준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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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페 들어와가지고 공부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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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나를 진짜 현실 인정의 인간으로 만들어 나가는 연습을 계속 해나가야 돼요. 중간중간에 계속 나타나거든. 중간중간에 나의 무의식이 나를 계속 시험하러 들어요. 갑자기 머릿속으로 탁 양념을 쳐. 머릿속에 양념을 탁 치면서 머릿속으로 갑자기 뭔가가 탁 떠오르게 만들어. 그래서 여기 갑자기 첫 번째 강박사고 나타났다가 갑자기 여기서 사, 이 생각이 또 갑자기 툭 떠오르는 것들이 계속 벌어지게 했다가, 그럴 때 딱 상황이 됐을 때 여기서 보고 배웠던 걸 바탕으로서 그 상황이 아, 요거 이렇게 나타났을 때 아, 나타날 수 있어. 찝찝한 것이 있다 하더라도 괜찮아. 지금 이 어떤 생각이든지 그런 이 생각 저 생각이 연관돼 가지고 이렇게 나타날 수가 있어. 그 다음에 내가 해야 될 것은 뭐냐? 그런 얘한테 초점을 두지 말자. 초점을 어떻게 하면 되느냐? 얘가 온다 하더라도 충분히 머물 자리를 두고서 허락을 하고 현실 인정하고 그 다음에 뭐냐? 나는 내 생활하는 데 초점을 다시 맞춰 나간다라는 것을 꾸준히 꾸준히 하다 보면 어떻습니까? 이걸 연습을 계속 꾸준히 꾸준히 해 나가야 돼요. 갑자기 어느 순간에 갑자기 안 떠오른다? 그거는 말도 안 되는 욕심인 거죠. 현실에서 일어날 수 없는 어떤 마법이에요. 인생은 마법이라는 거 없어요. 내가 얼마만큼 노력을 하고 얼마만큼 연습을 하느냐에 따라 가지고 그러한 것들이 모든 것이 결정되는 거지 마법이라는 건 세상에 존재하지 않아요. 그런데 내가 그러한 노력을 얼마나 들였는지, 노력을 들이지 않고서 어떤 마법이 벌어져, 마법은 진짜 마법일 뿐이에요. 이것이 환상, 거품이 탁 꺼지는 순간 어떻게 돼요? 나는 다시 생지가 돼 있는 거예요. 신데렐라 알죠? 어? 시간이 탁 지나니까 뭐가 돼요? 생지가 되고 호박이 돼가지고 탁 그래요. 결국에 내 팔자가 그렇게 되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렇게 딱 됐을 때 내가 지속적인 노력을 계속하고 하다 보면 어떻습니까? 진짜 근사한 나의 삶을 살아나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지시한 대로 현실 인정의 사고방식과 생활방식으로 내가 노력을 하지 않고서 갑자기 탁 사라질 수 있을까? 없어요. 신데렐라에서 나오는 마차가 호박이에요. 그리고 생지가 뭡니까? 말이야. 근사한 말이 끄는 그 마차를 뭐 신데렐라 이렇게 타고 가는 건데, 그게 순간에 약을 먹으면은 그렇게 근사한 말과 근사한 마차가 돼가지고 멋진 마차가 돼가지고 나타나요. 하지만 약 기운이 탁 깨게 되면 어떻게 돼요? 다시 생지가 되고 다시 이 호박이 돼가지고 그냥 있을 뿐이에요. 나의 현실은 이거거든. 근데 약을 먹어도 지금 현재 안 듣는 상황이잖아. 약을 먹는다 하더라도 이 마법이 현재는 본인이 부려지지가 않는 거예요. 근데 이걸 해가지고 약을 먹어도 안 되는 거 어때요? 이거 하니까 어떻습니까? 본인한테 나타나는 제일 힘든 증상이 없어졌잖아.
되는데 이 방식이 그래가지고 본인한테 제일 힘든다, 힘든 증상을 여기다 대입하니까 됐는데, 아, 일부 여기다가 힘든 증상을 대입해가지고 풀었으면 어떻습니까? 이 번에다 대입해가지고 풀 수도 있고 삼 번에 대입해가지고 다 풀 수가 있는데, 자, 본인이 경험했잖아요. 그렇게 되는데 나머지 이 번, 삼 번 나머지 다른 증상에 대입하면 이걸 못 풀까요? 가장 힘든 것을 이렇게 해가지고 됐는데, 첫 번째 증상 나타나는 거, 두 번째 증상 나타나는 거, 세 번째 증상 나타나는 거, 이거는 이거에 따라서 적재적소에 요거는 요렇게 갖다 쓰고, 요건 요거에 갖다 쓰고, 요건 요거에 갖다 쓰고, 이것들을 여기에 다 갖다 쓸 수 있는, 적재적소에 다 쓸 수 있는 이거를 갖다 쓰게 되면 어떻게 되냐? 다 해결이 되는 거예요. 또 다른 어떤 증상이 나타난다 하더라도 모든 것을 다 해결할 수 있는 이 만능 무기가 있으니까 다양한 증상에 그대로 갖다 쓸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다 마음이 단단해질 수밖에 없지. 왜? 이 증상에도 저 증상에도 갖다가 다 쓸 수 있는 거니까. 율리니 포괄적 인지치료법이 이것이든 저것이든 다 호환되는 게 바로 포괄적 인지치료법이에요. 손쉽게 강박에도 다 쓸 수 있는 것이고, 본인의 나타, 반복적으로 나타나는 강박사고든지 공황이든지 다른 증상이 다 호환이 되는 거예요. 다 호환이 되는 것들이기 때문에 다른 데로 가면 어떡하지? 걱정할 게 뭐가 있어요? 그대로 갖다가 쓰면 되는 거지.